자, 135도 꺾여 있고 등등등등. 자, XY인데 땅의 길이가 150m래요. 길이가 150m란 말은 이거, 이거, 이 길이, 이 길이 합이 얼마? 150이란 얘기예요. 그럴 때 만들 때 X 넓이가 Y 넓이의 2배일 때 Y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래. 어쨌든 문자로 뭔가를 표현을 해야 된다고. 그리고 이 135도란 걸 뭔가를 써야 돼요. 자, 총 150이라고 얘기하니까 그걸 한번 적으면 얘를 X, Y, X, X, 얘를 Y로 둘까요? 그럼 얘도 뭐다? X일 거잖아. 그럼 이 길이는 뭐지? X죠? 왜냐면 이게 45도니까. 그럼 총 길이가 얼마냐면 150이니까 지금 현재 확보한 길이가 X가 하나, 둘, 세 개잖아. 그래서 3X 더하기 Y 더하기 네모가 얼마야? 네모, 요 길이가 얼마? 130, 150, 150이에요. 그래서 네모는 150 빼기 3x 빼기 y야. 그래서 요 길이가 얼마다고? 150 빼기 3x 빼기 y야. 됐지? 자, 그러면 이제 x의 넓이는 얼마? xy죠? Y의 넓이는? Y 넓이니까 그냥 요거 할까요? 여기가 150 빼기 3x 빼기 y x 곱하니까 그러면 x의 갈로 150 빼기 3x 빼기 y 더하기 요거는 2분의 1 x제곱 다 됐죠? 그 다음에 이게 y의 넓이인데 지금 조건이 y 넓이 2배가 x 넓이라고 하니까 얘의 2배를 하죠. 그래서 xy는 여기 좀 적을게요. Xy는 이거 2배 하니까 2 곱하니까 2x에 150 빼기 3x 빼기 y 여기에 2배 하니까 더하기 x제곱이고 x는 양수 0이 아니잖아. 양수니까 나누면 y는 x 사라지면 300 빼기 6x 빼기 2y 더하기 x잖아. 따라서 한 문자를 소거해야 되니까 y를 소거해야 되겠네. 자, y는 다 됐나요? Y는 3y는 300 빼기 5x예요. Y는 3분의 300 빼기 5x.
근데 여기에 대입을 해야지 뭐 되나. 얘가 이 넓이의 최대를 구하라니까 x 갈로 150 빼기 3x 빼기 y가 3분의 300 빼기 5x 더하기 2분의 1x죠. 는 자, x고요. 150이고 이건 100이니까 빼면 50 빼기 3x 더하기 3분의 5x 더하기 2분의 1x제곱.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열심히 산수 계산하고 있다. 자, 계산하면 50x고 얘가 35, 3, 3, 9니까 마이너스 3분의 4x제곱 더하기 2분의 1x제곱는 힘들다. 6분의 8에서 5를 빼니까 8에서 3을 빼니까 5잖아. 이거 제곱 더하기 50x. 숫자는 없는 거지. 자, 이거에 뭐를 구하래? 최대값을 구하라 문제니까요. 이제 완전 제곱으로 고쳐야지. 좀 줄이자. 얘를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6분의 네, 지금 뭐하고 있냐? 눈치 본 거는 축의 방정식 구해서 집어넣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 그럴까? 이걸 완전 제곱으로 고치기가 좀 힘드니까 축은 마이너스 2, a가 마이너스 6분의 5예요. 분의 50. 그러니까 플러스 되고 50 곱하기 10분의 6. 맞나요? 그러면 얘는 사라지니까 30. 그러면 x가 30일 때, x가 30일 때 최대는 얼마? X가 30은 충분히 가능하죠. Y는 얼마야? X가 30. 30이니까 150이니까 150, 50일 때는 Y가 50일 때. 최대는 이제 얼마냐? 최대 얼마? 30을 넣을게요. 여기 넣을까? 30 넣으면 마이너스 6분의 5, 900 더하기 30, 1500 마이너스 2분의 5 곱하기 300 더하기 2분의 3000 따라서 얘는 1500, 2분의 1500. 그래서 70, 700, 1500, 750. 그래서 답이 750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별 내용이 없는데 단지 복잡한 거는 여기 있는 요 길이를 여기가 135도를 이용해서 x, x 하니까 요 길이가 얼마인지 나오면 넓이의 2배다 해서 한 문자를 소거할 수가 있었다. 자, 됐죠? 과감히 문자 막 놓으라고. 그 다음에 얘가 135도를 어떻게 쓸지 조건들을 잘 찾아서 표현하는 연습을 하면 됩니다.